장례식장이 어딘데? 자, 카메라 직접 보시고.
사진관 아직 안 나갔지?
구조가 좀 특이하긴 하네요.
보러 오는 사람은 있는데 안 나가네.
형 이제 뭐 먹고 사냐?
네가 많이 놀아줘라. 결혼도 못하고 외로움 타나 보다.
철수가 죽었대.
어떡해?
자살했대.
뭐 어쩌자고.
갈 거야? 장례식장 같이 가자고.
안 돼. 하루 매상이 얼만데.
야, 근데 넌 가야 되는 거 아니냐? 가자. 광양. 가자고. 우수천 찍고 오래.
결혼했어?
난 애가 둘이야.
나도 둘이야.
난 사실 뻥이야. 노총각이야. 너 나 죽으면 울 거야, 안 울 거야? 너 울었어? 시계 놓고 왔다.
그냥 가.
너 어디 가냐?
얼마나 잘못 온 거야?
그게 중요한가?